대통령이 되고 싶다고 말한 아이는 지금 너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? 우리가 아이들에게 흔히 던지는 질문이죠. 저도 어릴 적 이런 질문을 자주 받으며 자랐습니다. 그럴 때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. 딱히 되고 싶은 게 없었거든요. 그저 빨리 어른이 돼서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며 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. 어린 제 눈에 비친 어른들은 돈도 많고 원하는 건 다 하며 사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. 그렇지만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요 라고는 용기 있게 말하지는 못했습니다. 대신 대통령, 때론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대답했죠. 그 말은 들은 어른들의 반응은 지금 생각해보면 썩 밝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춘기를 지나 하나둘씩 세상과 삶을 알아가기 시작하면서 그 질문을 던지던 어른들은 슬그머니 사라졌습니다. 그러자 이제는 제가 저 자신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. 난 정말 뭐가 될 수 있을까? 난 무엇이 되고 싶지? 난 뭘 잘할 수 있을까? 지금 돌이켜보면 그 질문들 자체가 일종의 실험의 시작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아, 맞다. 난 어릴 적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었지. 그럼 지금은 어른이 된 걸까? 돈도 어느 정도 벌고 하고 싶은 일도 나름 하고 있는 걸 보면 어른이 된 것도 같고, 그런데 이상하게 늘 뭔가 부족한 기분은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매일 나를 실험하고 조율하고 조금씩 조금씩 남 모르게 자라나는 저 자신을 느낍니다. 어쩌면 저는 아직도 어른이 되어가는 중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되고 싶은 게 무엇인지는 여전히 명확하지 않지만 되고 싶은 나를 찾아가는 여정 자체가 이제는 의미 있는 일임을 알게 됐습니다. 완벽하지 않더라도 지금의 저는 어릴 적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수많은 선택과 경험을 지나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. 아직도 부족하고 여전히 궁금한 게 많지만 그 역시 어른이 되어가는 길이라 생각하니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